안녕하세요. 이승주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질권자의 채권자 대위에 의한 주택인도 청구 소송의 쟁점입니다. 자, 문제는 제 책 부동산분쟁의 쟁점 9쪽에 나옵니다. 부동산분쟁의 쟁점 2판 9쪽이죠. 이 사안은 이제 대법원 2024 2237814 안인데요. 보실까요? 자, 갑은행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갑은행이 있었어요. 갑은행이 있었고, 을이 존재했는데 을은 임차인이고 병은 임대인입니다. 자, 임차인 을과 임대인 병 사이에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보증금이 존재할 텐데, 갑은행에서 그 전세자금, 그 보증금에 대해서 대출을 해줍니다. 이렇게 전세자금 대출을 해주고 근질계약을 설정합니다. 질권을 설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을이 질권 설정 통지를 병에게 이렇게 해요. 어쨌든 정리하면 갑은행은 임차인 을에 대해서 전세자금 채권자죠. 전세자금 채권자. 자, 그런데 을은 어떻습니까? 을은 병, 임대인에 대해서 전세자금, 결국 이제 보증금에 대해서는 을이 채권자죠. 병은 보증금에 대해서 채무자고. 자, 이런 상황인데, 어쨌든 근질계약을 이렇게 설정했다는 거는, 근질계약을 설정하고 질권 설정 통지했다는 거는 보증금 채권이 근질에 따라서 갑이 채권자가 된다는 거죠. 갑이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갑은 전세자금 채권자이기도 하면서 근질에 따라서 보증금에 대한 채권자도 됩니다. 그래서 전세자금에 대해서는 갑이 을에 대한 채권자지만 근질에 따른 보증금 채권 같은 경우에는 갑이 채권자고 채무자는 병이 되는 이런 꼴이 됩니다. 자, 그래서 민법 353조 1항에 따르면, 자, 보증금 채권에 대해서 질권자인 갑이 직접 실행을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근질에 따라서 갑이 병에 대한 보증금 채권자가 됐기 때문에 뭐 채권 양도도 비슷하게 되는데, 자, 이렇게 직접 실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갑이 병에게 근질권자로서 계약이 종료되면, 을과 병 사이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보증금을 직접 갑이 병에게 달라고 할 수 있다는 거죠. 원래 을이 병에게 달라고 해야 되는 건데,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달라고 해야 되는 건데, 근질계약을 설정하고 통지를 하게 되면 갑은행이 병에게 직접 청구할 수 있다. 자, 이게 민법 353조 1항에 나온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임대인 병은 임대차 종료가 되면 보증금에서 연체차임, 을이 연체차임이 있겠죠. 없을 수도 있고. 자, 그 돈을 공제하고 병이 갑에게 돈을 지급할 의무가 생기는 거죠. 근질에 따라서 그런 겁니다. 뭐 채권 양도도 이제 비슷하긴 한데요. 자, 이렇게 됩니다. 자, 문제는 뭐예요? 근데 계약이 종료되고 나서 갑이 병에게 보증금을 직접 달라고 하려면 을이 주택을 인도해야 되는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 보증금 반환과 병의 보증금 반환 의무와 을의 그 주택 인도 의무는 동시행 관계이기 때문에 병에게 돈을 달라고, 갑이 병에게 돈을 달라, 보증금, 근질에 따른 보증금 달라, 이렇게 하려면은 을이 병에게 주택을 인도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보통 을 같은 경우에는 그냥 거주하죠. 인도를 안 하려고 하죠. 뭐 상황이 어렵다 보니까 계속 거기서 살려고 하겠죠. 자, 이런 문제 때문에 갑이 어떤 병에게 어떤 채권을 갖고 있다고 그랬어요? 질권에 따른, 근질에 따른 보증금 반환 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갑이 병으로부터 보증금을 받으려면 을이 병에게 주택을 인도해야 되는데 을이 가만히 있단 말이에요. 따라서 갑이 병에 대한 근질에 따른 보증금 채권자로서 대위에서 명도 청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되죠? 대위에서 명도 청구를 하는 거죠. 왜 대위에서 명도 청구를 하냐? 자, 보시면 갑이 병을 대위에서 명도 청구를 하고, 왜냐면은 갑이 병에게 보증금을 직접 청구해서 받으려면 주택인도와 보증금 이 두 개가 동시행 관계이기 때문에 동시행 관계를 깨줘야 돼요. 자, 그런데 을이 아무 행동을 안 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갑이 병에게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갑이 병을 대위해서 대위 명도 청구를 해야 된다. 자, 이런 거죠. 자, 문제는 뭐냐면은 을이 이 사안에서는 묵시갱신을 주장했습니다. 묵시갱신. 계약이 자동 연장됐다, 이런 주장을 한 거예요. 자, 결과적으로는 어떻게 되느냐, 묵시갱신이 돼서 대위한 명도 청구가 기각이 됐는데, 이게 이제 원심은 좀 달랐을 겁니다. 대법원에서는 대위한 명도 청구가 기각돼야 된다, 이렇게 판단을 했는데, 이 문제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갑과 을 사이에 전세자금 대출 계약을 체결했다 그랬죠. 자, 이때 갑의 동의 없이 을이 계약을 연장하는 행위를 하지 못한다는 특약을 넣었었습니다. 자, 묵시갱신을 주장하는 거는 갑과 을 사이의 그 특약, 전세자금 대출하면서 특약. 왜 전세자금 대출을 하면서 왜 이런 특약을 넣었을까요? 계약이 종료되면, 임대차 계약이 종료되면 전세자금 회수를 쉽게, 갑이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넣었는데, 갑이 을과의 전세자금 대출 계약을 하면서 이렇게 계약 연장 이런 걸 주장하지 못하게 이렇게 특약을 넣었는데, 갑이 병을 대위해서 명도 청구를 할 때 을이 묵시갱신, 계약 연장을 주장하는 거죠. 이게 가능하냐? 이게 문제가 된 건데, 원심에서는 묵시갱신 주장할 수 없다 이렇게 판단했지만 대법원에서는 묵시갱신 주장할 수 있고 묵시갱신이 인정됐다면 명도 청구가 기각될 수밖에 없다, 이런 판단을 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자, 갑은 을의 권한, 명도 청구를 대신 행사하는 겁니다. 대신 행사하는 거예요. 자, 대신 행사할 때는 을과 병 사이의 항변 사유로만 싸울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갑은 지금 갑과 을 사이의 전세자금 대출상의 특약을 주장하면서 을 너는 묵시갱신 주장할 수 없어 이렇게 말하는 거죠. 이건 인정될 수 없다는 취지입니다. 자, 오늘은 뭐 좀 복잡할 수 있는데요. 오늘은 질권자의 채권자 대위에 의한 주택인도 청구 소송에서의 쟁점, 대법원 2024 223781 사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